11시 30분 지났습니다. 지난 3월 대형 산불로 큰 피해를 본 의성군과 또 지역 주민들은 여전히 고통 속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자, 의성군에서는 주민들의 심리적 회복을 돕기 위해서 재난극복 순회 공연을 열고 있습니다. 박승원 리포터가 다녀왔죠?
네, 저는 수요일에 열린 의성군 국외 1, 2 경로당에 다녀와서 순회 공연을 직접 보고 왔는데요. 이번 공연은 산불 피해 마을을 직접 찾아가 위로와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며 음악과 토크, 치유 프로그램 등을 통해 주민들이 서로를 격려하고 공동체 회복의 힘을 되찾을 수 있도록 구성되었습니다.
네.
현장 들어보시죠.
나는 돈이 많은 사람, 많이 배운 사람, 그리고 많이 아는 사람이 수준이 있는 사람으로 알았는데요. 이 세상에 진짜 수준이 있는 사람들은요, 그 사람 됨됨이가 수준이더구만요. 정말로 그냥 주어진 대로 내 몫을, 내 책임을 다한 여러분들이야말로 수준 있는 사람들이라요. 알았습니까? 거기다 피고요. 나는 잘 살았다.
예, 저는 귀농 17년차 이윤운용이고요. 나이는 67세입니다. 뭐 안녕하세요 하는 인사를 못할 정도죠. 전부 다 안녕하지 못하고 또 살면서 너무 삶 파괴가 많이 됐고 그다음에 이제 많은 분들이 실업자죠. 논밭이 다 타고 가수원이 다 타갖고 수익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돌아오는 겨울을 어떻게 보낼지 걱정들을 많이 하시죠. 뭐 말씀도 워낙 잘하시고 그러니까 일단 살면서 힘든 삶 중에 잠깐 웃을 수 있고 동네 분들이 모여서 같이 통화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국외 1, 2에 살고 있는 70대 손향숙입니다. 불전소 되는 사람들은 니네 할 것 없이 아무것도 못 건졌어요. 그런데 당장 먹을 간장, 된장, 고추장 이런 것까지 다 탔는데 우리 친구 하나가 통을 참 이런 플라스틱 통을 사가지고 된장을 담아가지고 다 넘겨주더라고요. 헤라이 엄마 정말 너무 고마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처음에 쌀 한 부대를 미고 왔을 때 너무 고맙고 된장을 가져와가지고 이래 돈 나눠줄 때 정말로 세상에서 천하보던 귀한 선물을 받은 것 같아. 너무 고마워. 우리 앞으로 재밌게 살자.
네. 주민들에게 순회 공연이 큰 위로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같은 마음인데요. 이날 공연을 보러 온 많은 주민들이 이번 공연을 통해 서로의 아픔을 나누고 다시 웃을 수 있는 용기를 얻길 바랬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주민들도 많은 분들에게 고맙지만 그중에서도 이웃에 대한 고마움을 전달하는 것이 이번 순회 공연에 가장 큰 의미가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네.
이번 순회 공연 공연제 이야기 들어보시죠.
좋구나. 안녕하십니까. 우리 대구 경북을 북을 메고 돌아다니는 기용아재입니다. 우리 경상북도의 마을을 다니다 보니까 불이 났는 곳도 많은 곳이 제가 촬영을 갔다 온 곳이고, 또 더군다나 그럼 또 이번 산불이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어서 더군다나 또 뭐 의성보건소 이선혜 소장님이 그런 제안도 있었고, 우리 정신과 선생님들 불을 겪고 난 다음에 많은 부분들의 도움 필요한 부분들의 전문가분도 있어야 되지만 그런들이 한번 웃었으면 좋겠다는 그 말씀에 그냥 같이 이렇게 동참하게 됐네요. 또 어르신들한테 제일로 고마운 사람이 누구였어요? 물어보니까 이장님도 고마웠고요. 그리고 또 소방대원들도 고맙고 또 보건소 직원들도 고맙고, 그리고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제일 고마운 사람은 동네 사람들이었던 거예요. 모두가 본연의 자리로 갈 때 마지막까지 옆에서 위로가 되고 내 마음에 쉼터가 되는 사람들은 내 이웃들이었다는 거예요. 삶의 뒷부분에는 아, 이웃이 정말로 소중한 존재구나, 그런 걸 느꼈죠. 제가 어르신들 만나면 저와 같이 이렇게 맹세를 합니다. 다짐을 하죠. 나는 잘 살았다. 무슨 말이냐면은 이 어르신들이 본인이 잘 살아오신 걸 몰라요. 어떻게 보면 자그마한 그냥 마을 회관이잖아요. 이 마을에 계시는 분들이 불편함을 안 느끼고 가장 많이 모일 수 있는 마을 회관, 이런 마을 회관에 내 같은 사람뿐만이 아니라 잠시라도 즐겁게 웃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시민들이 같이 참여해서 함께 이렇게 하면은 더 안 좋겠나, 그런 생각을 드네요.
네, 순회공연 외에도 의성군에서 피해 마을 주민들을 위한 프로그램 계속 진행하고 있다고요?
네, 의성군은 산불 피해를 입은 주민들의 마음 건강을 위해 정신건강복지센터를 중심으로 생명지킴이 교육, 정신건강 종합검진, 그리고 마음안심버스를 통한 방문형 심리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프로그램들은 주민들이 일상에서 자연스럽게 심리적 안정과 회복을 느낄 수 있도록 돕기 위한 것으로 단순한 일회성 지원이 아니라 지속적인 마음 돌봄 체계를 구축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합니다. 의성군 보건소장의 이야기 들어보시죠.
안녕하십니까. 저는 의성군 보건소장 이선입니다. 올해 3월 22일 발생한 대형 산불로 피해를 입은 지역 주민들의 심리적 회복과 공동체 회복 지원을 하기 위해서 마련되었는데요. 산불 피해로 인한 정신적 충격, 재난 이후 심리 지원, 또 그다음에 마을 주민들이 함께 또 모여가지고 웃고 공감하며 상호 지지하는 분위기를 조성하는데 이 목표를 두고 있습니다. 공연이 열린 마을 회관에서는 산불의 상처가 남은 자리에도 따뜻한 미소와 손인사가 가득했고요. 주민들의 얼굴에는 오랜만에 웃음이 사실 번졌습니다. 말하자면 다시 웃음이 다시 돌아왔는 겁니다. 공연 이후 주민들은 불안과 우울감이 완화되었다는 체감을 보이면서 일상 속 대화와 활동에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보건소에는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산불 피해 주민들에게 방문 서비스로 마을 단위로 심리 지원하고 또 고위험군을 발굴한 후에 전문의의 또 진료라든지 약물 치료까지 연계해서 돕고자 합니다.
하루빨리 의성 주민들이 아픔을 이겨내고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박성훈 리포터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